그런 권력 다툼?
예.
그런 게 없잖아. 안 보이게 그런 게 서로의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분은 조금 뭐 재벌가예요? 리더십 있게 위아래를 잘 저기 한다고.
네.
이거는 굉장히 좀 이건희 회장님 같은 스타일이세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네.
오늘은 제가 선생님에게 어느 한 분의 사주만 일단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. 일단 여자분이시고요.
네네.
1900,
이분은 굉장히 머리가 똑똑하고 굉장히 고집이 센 사람이에요.
예. 어, 예, 예.
여자인데도 불구하고. 근데 남자 같은 성품을 가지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는
음,
남자 같은 성품이라는 뜻은, 제가 지금 말하는 남자 같은 성품은 사장인데 굉장히 오너가 굉장히 이렇게 우리가 봤을 때 굉장히 멋지다 라고 표현을 하는 그런 사장들 있잖아요.
네. 예. 네. 음,
자기 관리가 철저하고 직원들한테도 굉장히 잘 베풀면서 잘 또 이끌어 나가면서 후배들하고도 잘 상호작용도 잘 하면서.
음,
근데 이분은 상문이 있었어요.
네.
이번 연도에 누가 돌아가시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
음,
부모 중에 돌아가시지 않으셨나 하는 생각이 가장 크게 사주에는 지금 나와요.
예.
또한 형제들 간에 좀 뭐랄까, 형제들 간에 좀 그런 권력 다툼?
예.
그런 게 없잖아. 안 보이게 그런 게 서로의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분은 조금 뭐 재벌가예요? 이분은 조금 잘 사시는 쪽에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재벌가 정도 되는 사주예요.
네. 음, 음,
이분 같은 경우는 돈이 많은 사주예요. 돈이 많은 사주인데, 그래서 어려움 없이 자랐다.
어,
어렸을 때에도. 근데 또 그 고집으로 인해서 워낙 고집도 세고 그러다 보니까는 결혼도 한번 실패했을 것 같네요.
네.
지금 보니 결혼을 실패했네요. 지금 보니까
음,
지금 결혼을 한번 실패하셨을 거예요. 안 하셨다고 하더라도 정말 이렇게 쇼윈도 부부처럼 그렇게 살아셔야만 되는 그런 분이세요.
제가 이분이 누구인지 선생님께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냥 딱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문장을 제가 읽어드릴게요. 현재 호텔 신라 대표이자 기업인, 삼성그룹에 들어간 지 15년 만에 사장이 되었으며 삼성그룹 최초의 여성 CEO, 바로 이부진 님이었습니다. 혹시 알고 계신가요? 이분이 누구인지?
이분 누구실까요? <laughs>
<laughs> 얼마 전에 삼성 회장이셨던 이건희 회장님이 작고하셨죠.
네네.
별세하셨는데 따님이세요. 네.
이제 오픈을 해주셨으니까 이분의 사주의 특징이 제가 그랬잖아요.
네.
굉장히 잘 이끌어 나가고 리더십 있게 위아래를 잘 저기 한다고.
네.
이거는 굉장히 좀 이건희 회장님 같은 스타일이세요. 제2의 여자 이건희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이분의 스타일은 그런 스타일이세요.
음.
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아들 선호 사상이 많기 때문에 좀 아들한테 좀 많이 이렇게 좀 그렇긴 하지만 조금 더 지나면 이분한테 많이 힘이 실어질 거다.
음. 네. 음.
운적으로도 지금 이분은 말 그대로 산을 하나씩 하나씩 더 오르는 단계라서 굉장히 운은 좋으세요.
선생님, 제가 다음에 또 색다른 인물로, 이번에는 제가 선생님 모르시는 인물이었지만 다음에는 아실만한 인물로 <laughs> 가지고 오겠습니다.
네. 제가 공부 좀 해야겠네요.
네.
<laughs>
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신선한 인물, 선생님이 아실만한 분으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